대마의 줄기에서 생산되는 대마 섬유는 전통적으로 안동포 같은 고급 의류를 만드는 데 많이 사용돼 왔는데요. 하지만 수작업으로만 생산되던 탓에 가격이 비싸 다른 산업으로 확장되는 데는 어려움이 컸습니다.
그런데 최근 안동에 있는 한 연구기관이 대마 섬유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자동화 장비를 구축해 시운전에 들어갔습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공장 건물 안 한쪽에 수확된 대마 줄기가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 백십 센티미터의 일정한 길이로 잘린 대마 줄기는 대형 컨베이어 벨트 기계로 투입됩니다.
안동 기업에서 재배를 한 원물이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은 이 마 원물에 대해서 속대와 인피를 분리를 해내는.
기계를 통과한 대마 줄기는 겉부분 섬유질만 실처럼 분리돼 차곡차곡 쌓입니다. 산업부 산하의 한 연구기관이 대마 섬유 제조에 특화된 자동화 장비를 안동 바이오 산업단지에 구축했습니다. 국내 최초입니다. 자동화 설비가 구축되면서 이런 대마 섬유를 일 년에 육백 톤 이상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전통적인 수공업 방식으로 생산된 대마 섬유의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삼십만 원에 육박하지만 이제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면 일 킬로그램에 만 원대로 크게 떨어질 전망입니다. 중국산 대마 섬유를 수입하는 것보다도 저렴한 수준입니다. 가격 경쟁력을 갖추면서 국내 대마 섬유 산업의 확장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대마 섬유에 플라스틱 원료를 섞어 자동차나 농기계 내장재를 만드는 기술도 이미 국내에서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저희 목표가 많은 제조업들이 안동시에 유치가 되어서 이 원료를 같이 활용을 해서 다양한 제품군에 국내산 마 원료들이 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좀.
대마로 만든 플라스틱은 재활용이 가능해 친환경적이고 무게도 가벼워 자동차 연비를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Parce qu'effectivement, le, le chanvre permet d'alléger le poids des pièces et il va permettre, contrairement à la fibre de verre qui n'est pas recyclable, il va permettre une recyclabilité jusque sept fois.
최근 국내에서는 섬유용 대마보다 종실용 대마가 늘어나는 추세지만 이번 햄프 섬유 자동화 설비 구축으로 국내 섬유용 대마 산업도 활성화될 걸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